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TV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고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솔트웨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솔트웨어 오늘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 상한가 잔량은 164만 150주고요. 시간의 단일가에서 88만 4067주의 잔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단 시간의 단일가에서 거래량 11,438주, 조금 아쉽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정규장에서의 거래량은 굉장히 많이 나와줬어요. 3669만 2390주의 거래량이 나와줬습니다. 굉장히 큰 거래량이 나와줬고요. 차트를 보면요. 이 종목 항상 제가 말씀해 드리죠. 이렇게 내려오는 종목에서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만들어졌을 때 지지하는 특정 가격대에서 지지하는 모습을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항상 드립니다. 이 종목은 어딜까요? 여기 보시면 한 1,100원 정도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내려오는 때도 있었죠. 하지만 계속 올리는, 내려왔으나 다시금 올리는 2, 3거래일 안에 1,100원대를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은 뭐 클라우드 서비스 있죠. 네, 클라우드 서비스를 주로 하고요. 그리고 AI와 접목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시스템이라고 해요. 네, 그런 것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팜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공기업이나 아니면 학교 이런 데서 이제 그런 공동의 플랫폼 같은 거 있죠. 네, 그런 것도 이제 제작을 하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차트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1,100원이라는 가격대가 매우 중요했고요. 1,100원을 깨졌을 때 다시금 회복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나타나다가 최근 이렇게 좋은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급등을 했다. 요때 2월 달에도 급등을 했을 때가 있었죠. 이때도 아마 AI 관련된 이야기가 나와주면서 좀 급등하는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이때와 다르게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이 나와줬다는 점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솔트웨어 자체적으로 공시나 아니면 직접적인 뉴스는 없었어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 AI 관련된 챗GPT가 아무래도 신호탄을 쐈기 때문에 그 이후로 여러 대기업들에서 이제 AI 관련된 플랫폼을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이제 시장에 지금 출시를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I 시장에 대한 아무래도 확장성 그리고 성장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 올라갔던 종목들, 챗GPT가 터지고 나서 올라갔던 종목들은 지금 어느 정도 한계에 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후발주자들의 지금 움직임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솔트웨어도 약간의 후발주자스러운 그런 성격을 가지고 올라온 종목이다라고 평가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더군다나 1100원대를 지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오는 그런 구간에 거래량과 그리고 AI 관련된 이런 후발주자로 나타남으로써 이것이 같이 다 접목돼서 상한가를 기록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종목은 중장기적으로 보셔도 크게 문제는 없다. 왜냐? 저점을 찍고 저점을 확인하고 저점을 잘 버티고 대량의 거래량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중장기성으로 봐도 크게 문제가 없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고요. 물론 단기적인 대응도 따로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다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장기업 분석을 보면요. 일단 이 종목은 3,400만 주의 총 발행 주식수가 있고요. 유동 주식수 비율은 36.94%, 굉장히 적습니다. 1,200만 주, 약 1,300만 주로 잡고 해도 오늘 거래량이 3,600만 주, 굉장히 많이 나왔죠. 유동 주식수의 3배가량이 나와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신뢰도가 높은 상승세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여기 지금 1,500, 약 1,600원 정도의 매물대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 돌파하면 여기 매물대가 거의 없어요. 네, 없기 때문에 쭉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천천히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급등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이 종목은 일단은 천천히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에 매물대가 없다고 해도 여기서 얼마 전에 큰 상승이 나오고 급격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불안하신 분들은 매도 물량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갑자기 뭐 매도 물량이 나온다 그래도 크게 염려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저점 확인돼서 우상향으로 천천히 올라갈 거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이 종목의 또 특징 이렇게 표현하기엔 그렇지만 아무튼 특이한 점이 작년에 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의 상승을 바라는 쪽이 우리 개인 투자자만 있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시 상장기업 분석을 가면요. 실적을 봐야 되겠죠. 실적은 무난해요. 네. 8억, 14억 이렇게 작년에 마이너스 6억 나왔는데 크게 뭐 염려될 만한 구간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솔트웨어고요. 클라우드, 지능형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AI 기술이 접목되었다. 그리고 인프라 구축과 스마트팜 사업. 이것도 나중에 꽤 핵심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마트팜 사업. 그리고 최근 AI 사업에 대한 확장성과 성장성에 대한 기대로 인해서 관련 종목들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되고 있고, 처음에 챗 GPT가 나오고 나서 급등했던 종목들은 지금 상승에 어느 정도 한계가 나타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후발주자들의 종목들이 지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미래에셋 스팩 3호와 작년에 합병 상장을 했습니다. 요게 약간 특이한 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요렇게 스팩 3호와 합병, 그러니까 스팩과 합병해서 상장하는 종목들은 뭘까요? 네, 어떤 성격일까요? 네, 아무래도 주가의 상승을 누구보다도 바라는 그런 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거기에는 어느 정도 준비 기간이 필요했겠죠. 상장 이후에 주가가 쭉 내려왔어요. 쭉 내려왔어. 와, 너무 심하다. 2,500원에서 1,100원, 약 60% 정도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사람 환장하게끔 내렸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렸다가 다시 내리고 다시 올리는, 와, 이거 네, 그래요. 아무튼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기 때문에 이 종목은 중장기적인, 이제는 힘든 구간은 어느 정도 지났다. 이제는 좋은 구간, 웃을 일만 남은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차트적으로 바닥은 1100원대 확인을 했고요. 스팩 합병 상장 이후 최대 거래량이 발생했죠. 그리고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 바닥권 돌파의 신호탄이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3669만 2천 주. 중장기적 관점으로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종목으로 보이고요. 목표가는 저는 2,500원에서 2,600원 정도로 대응하시는 게 어떨까. 중장기적으로 가시는 분들이요. 그리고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저는 단기 손절가는 1,430원, 그리고 목표가는 1,700원 이상에서 일단 수익 실현해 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내일 쩜상으로 가게 된다면 굳이 팔 필요는 없죠. 반 정도 팔고 뭐 반은 목요일에, 아니 수요일이죠. 수요일 날 팔아도 되고요. 아니면 목요일이네요. 네, 그렇게 해서 뭐 대응하셔도 되고요. 수요일 날 쩜상을 간다 그러면 팔 필요 없고, 아니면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은 수요일에 반 팔고 나머지 반은 목요일에 파는, 그런 전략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아니라면 일단 1,700원 이상에서 단기적으로 대응하신 분들은 수익 실현을 해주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솔트웨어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TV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